둘러본 적이 없네. 마침 시간도 비니까 나샤 마을을 둘러보자.
엣!
여긴 진짜 북적북적하네. 어라? 저기 웬 게시판이 있어. 게시판은 커다란데 공고는 하나밖에 없네. 어디 보자. 이네파의 도움 요청 메시지야. 위기? 파멸? 어쨌든 빨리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네파! 메시지를 보고 바로 달려왔어. 어디 있어? 안 보이네. 설마 이네파조차 감당 못할 엄청난 대위기인 건가?
두 분이 가장 먼저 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직접 맞이하지 못해 죄송해요. 고개를 들어보시겠어요?
이네파! 어? 누가 습격하기라도 한 거야?
논리적으로는 맞지만 표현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주체가 아이노님이거든요.
이네파를 이렇게 해놓은 사람이 아이노라고? 그래, 이 큰 자석에 스위치 같은 건 없어?
아이노님이 제어 시스템을 잠그셔서 사용 불가능합니다. 다른 방안 분석 중. 현 상황을 고려해 일부 규칙의 우선순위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노님이 설정한 규칙을 잠시 어기고 숨겨진 제어 시스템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꼭 비밀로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뭔 소린지 잘 모르겠지만 걱정 마! 우리는 믿어도 되는 사람이야.
근거 충분, 논리가 성립합니다. 공방 옆 오솔길로 가서 거기에 흩어져 있는 모니터봇을 찾아주세요. 특정 모니터봇을 모으면 이 시스템 잠금을 풀 수 있습니다. 이건 아이노님이 비밀번호를 잘 까먹는 자신을 위해 설정하신 backdoor거든요.
응! 특정 모니터봇을 모으면 된다는 거지? 맡겨줘!
출발할 때가 됐어. 헷! 풍향을 따라. 앗! 출발할 때가 됐어. 헷!
출발할 때가 됐어.
야하!
공연을
이런 데에 숨겨두다니. 아이노는 진짜 신중하네.
일어나라.
웅몽 기계손의 예비 제어 시스템 가동 완료. 조작을 시작해주세요. 조작 확인. 웅몽 기계손 1호 가동 종료.
이네파, 괜찮아?
기체 자가 점검 중. 기능 이상무. 아이노님이 달의 힘 강도를 조절해주신 덕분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정보 검색 중, 요약 중. 얼마 전 아이노님이 새로운 로봇 동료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어제 누군가가 공방에 침입해서 그걸 훔쳐갔어요.
그랬구나.
이 일을 위기라고 정의한 건 아이노님이 공방의 전투 로봇을 총동원해서 모든 용의자에게 출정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뭐?
만약 아이노님이 자신의 재능을 파괴에 쓰려 하면 그건 노드크라이 전역에 전례 없는 대위기가 될 거예요. 저는 그런 아이노님을 말리려다가 붙잡혔죠. 다행히 이럴 가능성을 계산했었기에 도움 요청 메시지를 미리 남겨뒀습니다.
광장 중앙에 세운 그 게시판을 말하는 거야?
시뮬레이션에 의하면 이 방안의 성공률은 94%로 다른 방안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발견 못할 가능성이 낮긴 하지.
제때 와주셔서 다행입니다. 아직 아이노님과 원정대가 공방을 떠나지 않았을 테니 절 따라오세요.
응, 가자!
출발할 때가 됐어.
달려볼까? 헛!
뚝딱뚝딱 군단 전진!
전진!
목표는 도둑 체포, 동료 구출!
도둑 체포, 동료 구출!
아이노님, 이제 그만하세요.
이네파? 분명 못 벗어날 정도로 달의 힘 강도를 맞춰놨었는데!
그만해, 아이노!
도와줄 사람을 불렀구나. 막지 마. 당장 노드크라이 전체를 샅샅이 뒤져야 하니까. 너무 늦어지면 통통 달콤이가 분해돼서 팔려버릴지도 모른다고. 뚝딱뚝딱 군단 전진!
전진!
이걸 어쩌지? 무력으로 막을 수도 없고.
아이노님의 이번 달 당분 섭취 권장량은 이미 초과했지만 현 상황을 고려해볼 때 혹시 디저트 좀 가지고 계신가요? 디저트만이 아이노님을 진정시킬 수 있는데 제가 준비한 건 다 써버렸거든요.
왜 날 봐? 내 손에 들어온 디저트가 남아있을 리 없잖아. 알았어. 사실 저녁에 먹으려고 남겨둔 게 있긴 해.
아이노님, 우선 디저트를 먹고 진정하시는 게 어떨까요?
아, 날 애 취급하지 마.
효과가 있네.
나도 알아. 겨울 로봇 하나 도둑 맞은 거 가지고 내가 유난 떤다고 생각한다는 거. 야, 그치만 걔는 암시장에서 아무렇게나 파는 부품이랑 달라. 걔는 공방에 합류할 일원이었다고. 이네파처럼 공방의 대장으로서 내가 보살펴야 해. 물론 평소엔 내가 더 많이 보살핌을 받긴 하지만 적어도 나쁜 놈한테 잡혀가게 할 순 없어. 그건 최악이잖아. 나는 그런 못난 대장이 되고 싶지 않다고.
아이노.
정말?
함께 방법을 찾아봐요. 꼭 통통 달콤이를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미안해, 이네파.
어휴, 이제 좀 진정된 것 같네.
일단 모두 공방으로 돌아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우선 디저트 좀 드세요.
근데 노드크라이에서는 도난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 경찰에 신고하나?
아쉽게도 노드크라이는 자치성이 강한 지역이라 경찰 같은 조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고라는 행위가 이론상 불가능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해결해야 해.
하지만 노드크라이 전역을 일일이 뒤지는 건 너무...
그럼 어떡해? 무려 공방의 감시 시스템을 피해간 도둑인걸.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지도 모르겠어.
분석 결과 상대방의 목적이 모라라면 분명 나샤 마을에서 거래자를 찾을 겁니다. 그곳에서 유용한 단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나샤 마을? 거긴 사기꾼 천지잖아. 제대로 된 단서가 있을까?
아이노님이 마을의 어른과 직접 교류하는 건 좀 그렇겠네요. 역시 제가 가서 조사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우선 공방 쪽에 밀린 주문들을 처리하시는 건 어떨까요? 손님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공방의 평판이 나빠질 수 있으니까요.
그거 말인데 통통 달콤이의 코어는 일종의 특수한 능력으로 만들어졌거든? 구체적으로는 달의 힘을 이용한 모종의 능력으로. 사실은 주문도 겸사겸사 그 능력을 테스트하고 싶어서 받은 거야. 근데 통통 달콤이가 없어졌잖아? 그래서 그 주문들도 처리할 수가 없어. 으씨, 나쁜 도둑놈!
현재 검색된 처리 방법은 모두 공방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뿐입니다.
달의 힘이라... 참! 여행자도 달의 힘을 쓸 수 있잖아!
에? 무슨 원리로?
연산 완료. 조건에 맞는 처리 방안을 찾았습니다. 여행자님, 아이노님을 도와 공방에 쌓인 주문을 처리해 주셨으면 합니다. 노고에 답할 보상은 넉넉히 준비할게요.
그런 말 마! 아이노랑 이네파는 우리 친구잖아? 당연히 도와야지. 그리고 이 기회에 노드크라이에 대해서도 더 알아볼 수 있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나샤마을 조사는 저에게 맡겨주세요.
아니, 나샤마을 조사도 내가 할 거야. 여행자가 도와주면 양쪽 다 내가 잘 처리할 수 있어.
아이노님?
우선 누군가는 여기 남아있어야 해. 또 동료가 도둑 맞는 꼴은 못 봐. 이네파가 지키고 있어야 안심할 수 있어. 그리고 동료를 구하러 가는 일엔 역시 대장이 직접 나서야지.
대장의 말에 따를게요.
좋아! 뚝딱뚝딱 조사단 출동이다!
되게 의욕이 넘치네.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대장이시니까요. 아이노님의 능력을 믿어주세요. 아이노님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도 잘 부탁드립니다.
걱정 마. 우리한테 맡겨.
여긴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아이노님을 잘 부탁드려요.
어디 보자. 도둑 같은 사람이 어디 있나. 적지 않네. 우린 노드크라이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는 게 없잖아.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지 감도 안 잡혀. 아이노는 이곳에 대해 잘 알지? 뭐 좋은 아이디어 없어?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에서 물건 훔쳐간 도둑 누구야? 하고 소리 질러서 찔려하는 사람을 잡자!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럴 리가! 난 몰래 디저트라도 먹으면 이네파가 안 물어봐도 찔리던데. 어떻게 할지 이네파한테 물어봐야 하나? 아니야, 스스로 해결하기로 했잖아.
아이노는 공방 밖 사람들하고는 잘 안 어울렸나 보네. 걱정 마. 일단 여기저기 수소문해보자. 찾다 보면 단서가 나올 거야.
응.
헷!
그 도둑이 아이노의 로봇을 팔았을 수도 있으니까 대장장이한테 가보는 건 어때? 대장장이들은 온갖 원자재를 구입하잖아.
어, 맞아!
대장장이? 정확히는 취미로 연구하고 있는 연구원이지만... 아이노, 웬일로 여기까지 직접 왔어?
큰일이 생겼어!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대장이 직접 나설 정도로! 누가 내 로봇 동료를 훔쳐갔는데 혹시 너한테 팔린 거 없어?
감히 네 공방을 턴 녀석이 있어? 생각 좀 해볼게.
아이노, 통통 달콤이는 어떻게 생겼어? 알려주면 떠올리기 쉬울 거 아니야.
괜찮아. 아이노의 스타일이라면 잘 알거든. 있었으면 한눈에 알아봤을 거야. 하지만 요 며칠 나샤 마을의 시장에 나온 기계들은 다 시시한 고철뿐이었어. 절대로 아이노의 작품이 아니었지. 그 도둑이 아직 작물을 안 팔았나 봐.
그렇구나. 괜찮아. 계속 찾아보지 뭐.
근데 그 도둑 맞은 로봇 혹시 달의 힘이랑 관련 있어? 요즘 시장에서 그런 기계가 유행이던데.
어? 저기 서 있는 사람 채무처리인 아니야? 도둑이 위험을 무릅쓰고 도둑질을 한 건 빚 때문일지도 몰라. 한번 물어보자.
하지만 이네파가 채무처리인은 다 나쁜 사람이라고 했는데.
저기,
멈춰! 업무상 얼굴을 드러내는 걸 선호하지 않으니 거기서 말하도록. 너희는 누구지? 구체적으로 어느 세력 소속?
세력? 난 아무데도 안 속해 있어. 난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대장이야.
그 공방 말인가? 또 건드리면 안 되는 놈이군. 하지만 우리 사이에 원한 관계는 없을 텐데? 그쪽 영역을 침범한 기억은 없어.
그게 우린 따지러 온 게 아니라 뭘 좀 물어보려고 왔어. 혹시 최근에 훔쳐온 기계로 빚을 갚은 사람은 없었어?
당연히 없었지. 있어도 안 받아. 그건 규칙에 어긋난다고. 원래 주인이 찾아오기라도 하면 괜히 나한테 불똥이 튀잖아.
확실히 그렇지. 다른 데로 가서 더 알아보는 수밖에 없겠다.
왜 여긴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 투성이지? 빚을 어떻게 받아내라는 거야?
보이니치 상회. 거래를 조사하려면 역시 상회 사람한테 묻는 게 제일 좋겠지?
보이니치 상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주인이시군요. 실례했습니다. 귀하신 분께서 오셨네요. 그동안 각종 주문이 공방으로 쏟아지는 건 봐왔지만 공방의 주인께서 직접 상회로 오시는 경우는 드물었으니까요. 혹시 작품을 판매하시려는 건가요? 보이니치 상회에서 반드시 만족하실 만한 가격을 제시해 드릴게요.
판매? 나 로봇 동료 팔 생각 없는데?
사실은 누가 아이노의 로봇 동료를 훔쳐갔거든. 혹시 관련된 거래가 있었는지 알아보러 왔어.
아, 공방의 주인께 아주 소중한 로봇 동료인가 보네요.
당연하지!
그 정도 물건이라면 저희 상회가 분명 눈여겨봤을 텐데 죄송하게도 딱히 기억나는 게 없어요.
그렇구나. 알겠어. 상회 쪽에도 단서가 없다면 다른 데 가서 물어보는 수밖에. 단서가 있을 만한 곳은 전부 돌아다녔는데 이제 어디로 가지?
잠깐만, 마지막으로 한 군데가 남았어. 그 가게!
분실물의 구체적인 특징을 알려주시면 앞으로 유의해서 살펴볼게요.
이네파가 전에 그랬어. 이 가게는 돈만 있으면 뭐든 가능한 곳으로 유명하다고.
어서 오렴. 우리 가게는 수메르 특산물을 판매하고 있어. 필요하다면 특수한 물건도 대신 구해주지.
생각난 맞다! 여긴 도리의 가게잖아! 하긴 도리라면 가게에서 어떤 물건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
우리 손님 세 분, 내가 무엇을 도와줄까?
어제 내 로봇 동료를 도둑 맞았는데 혹시 도둑이 내 동료를 여기에 팔아넘긴 거 아닌지 물어보려고 왔어.
미안하지만 그게 돈이 되니? 우리는 이익이 없는 거래는 안 하거든.
이런 판단 기준 역시 도리의 가게답네.
돈이 되냐고 하면 통통 달콤이를 그렇게 표현하긴 싫지만 굳이 말하자면 내 작품들은 상인들이 엄청 눈독 들이는 물건이야.
그렇다면 금방 확인해보마. 미안하구나. 우리 가게는 최근 며칠간 기계를 거래한 적이 없어.
이럴 수가.
괜찮아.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 정말 단서가 하나도 없는 걸까?
흐흐흐. 외지인 둘의 아이노? 그 조합으로 나샤 마을에서 정보를 캐내려 하다니 사기 안 당한 것만 해도 다행인 줄 알아.
야호다!
아, 고물 줍는 애구나.
네가 할 말은 아니거든! 최소한 야호다 언니라고 부르란 말이야. 됐다. 최근에 만든 기계 하나를 도둑 맞았다며?
로봇 동료야!
야호다, 넌 그걸 어떻게 알았어?
너네가 여기저기 쏘다니며 떠들고 다녔잖아. 벌써 나샤 마을 전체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래도 넌 운이 좋았어, 아이노. 우수한 현상금 사냥꾼 한 명이 네 고민에 관심을 가졌거든. 뛰어난 지략으로 여러 세력 사이를 오가며 노드크라이의 동향을 속속들이 꿰고 있는 사람이지. 너에겐 가장 큰 희망일 거야.
그게 누군데?
그야, 당연히 나지! 또 누가 있겠어?
통통 달콤이 구출은 망했어.
뭐야 이 반응. 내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사람처럼 보이나? 야, 나만 있으면 구할 수 있다니까! 단, 먼저 말해두겠는데 날 고용하려면 보수는 충분히 지급해야 해.
돈까지 받으려고? 공방에 올 때마다 이네파가 만든 디저트를 하나씩 가져가도 난 한 번도 돈 받은 적 없는데.
그 얘기는 갑자기 왜 꺼내는 거야? 반박할 수도 없네. 한몫 챙기려고 왔는데 지금은 괜히 나만 나쁜 사람 같잖아. 돈 안 주면
야호다는 도와주려고 일부러 찾아온 거지? 부탁이야. 아이노한테 정말 소중한 로봇 동료니까 야호다도 보고만 있지 않을 거지?
망했네. 이제 거절할 구실도 없어졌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일단 따라와.
자, 바로 저기야.
통통 달콤이는 안 보이는데. 너 또 거짓말했지?
어이씨구. 일단 이 전문가의 말부터 들어봐. 네가 만든 로봇은 개성이 확실하니까 암시장에 흘러들어가면 금방 눈에 띌 거야. 네가 겉보기엔 만만해도 네 뒤엔 나랑 보스가 있잖아. 노드크라이에서 감히 네 물건을 훔쳐서 암시장에 내다 팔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도둑은 분명 불법 암시장을 택했을 거야.
불법 암시장? 그런 것도 있어?
암시장도 규칙을 지키는 데랑 안 지키는 데가 있어. 참고로 그 규칙을 정한 게 우리 보스고, 거긴 규칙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 거래하는 곳이야. 내가 알기로 이 불법 암시장은 주로 기계 물품을 거래해. 딱 들어맞지 않아?
우와, 야오다는 역시 대단해! 근데 저긴 사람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숨어서 거래하는 불법 암시장이 어떻게 매일 열리겠어? 업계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다음 개장은 이틀 후래.
이틀이나 더 기다려야 한다고?
겨우 이틀인 거지. 그동안 기계의 상황이 나빠져봤자 얼마나 더 나빠지겠어?
말했잖아! 통통 달콤이는 공방에 합류할 동료라고! 난 대장으로서 그 애를 꼭 지켜야 해!
에이, 이 꼬마 무섭게 굴 줄도 알잖아. 사과해야 하나? 아니지? 내가 쫄면 어떡해!
아이노가 왜 저러지?
뭐랄까, 이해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야. 이 녀석은 혼자 공방을 열어서 매일 로봇이랑 지내왔잖아. 다른 사람이랑은 거의 안 어울리고. 아이노한테 그 로봇들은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겠지. 그건 나도 이해해. 하지만 지금 내가 줄 수 있는 단서는 이것뿐이야.
아이노, 야오다는 진심으로 도우려는 거야. 적어도 고려는 해봐.
알았어. 이틀은 기다려볼게. 난 대장이니까 어른스럽게 굴 거야.
설득 한번 쉽지 않구만. 그럼 이틀 뒤에 여기서 다시 만나자.